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티비 소리가 좀 들리죠? 어쩔 수 없습니다. 오늘은 곤지인데요. 왜 말 있는 곤지냐면은 일단은 티비가 켜져 있어서 그냥 말 있는 곤지라 했고요. 말하는 곤지에도 티비 소리 때문에 좀 곤란해서요. 광고예요. 신경 쓰지 마세요. 자, 일단은 제가 할 게임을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마인크래프트 공용 게임입니다. 좀비고도 공용 게임 무게. 네, 좀 줄여 말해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무한의 계단과 또 공용 게임, 이렇게 세 개는 공용 게임. 쉽게 말하자면은 그 같이 사용하는 게임이 있고요. 제 게임은 메이, 이거 뭐라고 했냐? <laughs> 메이드? 이거 새로 나온 게임으로 알고 있거든요. 출시된 거는 좀 많이 지났습니다. 새로 나온 게임이긴 게임이에요. 새로 나온 건 맞습니다. 피자, 옛날 게임인데요. 도티님도 있고 잔뜨님은 마크판으로 하신 경험이 있습니다. 네, 마크판 버전으로 있어요. 이거 잔뜨님 유튜브 가서 보, 보세요. <laughs> 음, 금. 배틀그라운드는 제 게임이 아닌 다른 사람 게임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총 다섯 개를 할 거고요. 총 다섯 개의 게임을 할 거거든요. 일단은 유튜브 들어가서 들어가서 잠깐만요. 여기 있다. <laughs> 이건 제 이메일입니다. 제가 이메일을 공유를 안 했었는데 이메일을 공유하는 이유는 제가 이제 이메일도 해볼까 싶어서 공유하는 겁니다. 이 이메일을 따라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외우기 어렵다고 생각을 <laughs> 합니다. 제 채널에 들어가시면은요, 제가 삭제할 영상을 알려드릴 건데 이거 신경 쓰지 마세요. 제발 좀. 이 엔터, 햄스터 다시 찍는, 찍었다! 랑 어디 있냐? 잠시만요. 찾아볼, 특별한 거 있나? 것이 있나? 기다려보세요. 찾고 있, 여기엔 특별한 것은 없고, 일단은 이거, 이거부터 삭제할게요. 그래서 삭제하고, 여기서 삭제하고, 다 삭제할 거야. 자, 삭제. 아! 삭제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. 삭제했습니다. 이제 얘는 없어.
삭제, 아, 가라, 꺼져라. <laughs> 삭제하는 이유는 제가 잘못 찍었더라고요. 음. 죄송합니다. 잘못 찍은 건 제 실수. 어디 보자. 어, 카운 영상이 왜 여기에 있지? <laughs> 음, 지울게요. 음, 제 그게 아니기 때문에. 여기도 없네요. 음? 이거 전체를 삭제하면 안 돼요. <laughs> 전체를 삭제하면 안 돼. 큰일 나. 그거 어딨지? 음, 준비구 중임 이게 아니고. 음, 사라졌나? 그거 내가 삭제했나? 그 암마님 몰래 좀비고 게임한다 그거 제가 삭제했나 보네요. 그것도 삭제할 영상이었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. 네, 삭제 영상이었습니다. 삭제 영상을 이렇게 삭제했고요. 이 삭제한 영상들을 다시 찾아볼 수 없으므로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. 다시 찾아볼 수 없어요. 못 봐요 이제. 왜 삭제하느냐? 핸드 다시, 아우 이거 잘못 눌렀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잘못 눌렀다. 음, 잘못 눌렀고요. 그거는 화면이 틀어졌더라고요. 보니까 제가 너무 화면이 너무 흔들려서 안 보여. <laughs> 햄치가 안 보여. 아니 사람만 보이고 햄스터가 거의 안 보이고 사람만 보이더라고. 보니까 영상을 제가 영상을 안 보고 올렸어요. 사실은. 그 영상은 제가 볼 시간도 없이 그냥 올린 거라서요. 죄송합니다. 원래 영상 보고 올려요. 네, 영상 보고 올립니다. 안 보고 올린 줄 알아도 뭘 보고 올려. <laughs> 보고 올립니다. 일단은 게임은 안 할 거고요. 일단은 간단한 게임 소개를 했고, 게임은 왜 안 하냐? 지금 엄마 계십니다. 소리 켜져 있고요. 소리 킨 상태로 해야 되기 때문에 게임을 미디어드라고 하죠. 핸드폰에서. 이걸 키고 해야 되는데 엄마가 있으면 못해요. 네, 부모님 계심. <laughs> 눕. <laughs> 이고요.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소리 끌게요. 소리 껐고요. 소리는 안 들린다. 지금 제 목소리만 들립니다. 그쵸? 좀 이따가 또다시 영상 올라갈걸요? 아마? 아마예요. <laughs> 아마예요. 이 영상 올라, 이 올라가기 전에 제가 확인하고 올려보낼 건데요. 수정할 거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없으면은, 어, 출첵. 얌. <laughs> 네.
목요일. 이거 업데이트 중이다. 두 개 다 제가 클리어했고요. 펫은 도수리입니다. 랜덤으로 하죠. 랜덤. 아! <laughs> 죽었다. 어, 일 히트가 나왔네. 돈이 없네. 잠깐만요. 퀘스트가 뭔지. 어. 천오백까지 못 가요. 충전 이거 한 판 하죠. 하죠. 그냥 게임. <laughs> 게임 겸 공지네. <laughs> 어, 이백사십사 올라가기 힘들 것 같지만은 쉽습니다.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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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또또또또또. 도수리 곧 있으면 지나갈 것 같네요. 아! 아, 그, 아, 잘, 잘못 클릭. 어, 보너스. 어, 보너스 있었네? 자칫 클릭. 어, 뭐야. 어, 캐릭터 나온, 아, 예. 음, 못 사죠. <laughs> 보, 보석, 음. 부, 부족하네요. 음. 열심히 안 모은 게 아니라 안 모아진 거예요. <laughs> 어딨지를. 어, 캐릭터 많습니다. 네, 캐릭터 이렇게 많습니다. 캐릭터 구경 한 번씩 쓱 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정도의 캐릭터들이 있고요. 진짜 많죠? 여긴 다 금메달. <laughs> 캐릭터가 이렇게 많습니다. 왜 안 올렸냐고요? 못 올린 거예요. <laughs> 올릴 시간이 있어야 올리죠. 올릴 시간이 있어야 올리지. 아우, 죄송합니다. 일부러 죽고. 말았어진 거는 죄송하고요. 이거는 보너스는 집중해야 돼. 어, 많이 먹었다. 두 배. 광고 같이 봐요. <laughs> 이, 일, 정답. 아, 홈런? 나는 그건 줄 알았는데, 스트라이크. <laughs> 스트라이크. <laughs> 삼진아웃. 그래야 재밌죠. 천 원 벌었고요. 여기 있다. 요정을 다시 껴주시고.
좀, 아, 내 걸린다. 죄송해요. 내 걸린다. 어, 음. 신경 쓰지 마세요. 아까 문자. 바로 지워버리는 센스. 네. 오 초가 순식간인 핸드폰. 돈은 제가 모은 겁니다. 네, 당연히 공영 게임이기 때문에 저만 모은 게 아니라 이 게임 하는 사람들도 모은 거죠? 당연하죠? 일부러 많이 안 올라가고 그냥 작게 작게 올라가서 돈만 모읍시다. 돈, 돈, 돈. 일부러 돈 모으는 거예요, 지금. 일부러 왜 높게 안 올라가냐고 물어보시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요. 아! 아, 저 비는 먹었어야 되는데. 내 걸려서 많이 못 올라갈 거 뻔할, 뻔할 것 같아서 그냥 많이 안 올라갑니다. <laughs> 지금 렉 걸리고 있어서 살짝살짝 제 화면에 저는 끊기는데 여러분도 그러셨다면은 죄송합니다. 핸드폰이 낡아서 으, 으부부부부. 핸드폰 뭐라는 거야? 나 아직 팔팔하다고 하고 있겠죠? 핸드폰은? 네, 아니고요. <laughs> 팔팔하시긴 <laughs> 그냥 늙었지. 네. 핸드폰은 다 미랑이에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냠냠냠냠냠 사백 모았다. 냠냠냠냠냠 보석보석. 보석 안 나오네. 아, 죄송합니다. 산총이에요. 음, 눈치 없는 산총이군요. 눈치는 진짜 없구나. 일하시는 분입니다. 아빠가 지금 집에 계시는데 그 사무실에 계시거든요. 오, 보석, 오, 쫑, 오, 천, 개꿀? <laughs> 꿀을 먹었네요? 천을 받았어, 천 원을. 오, 좋아. 캐릭터보다 좋죠? 돈이 얼마나 좋은데. 자본주의 세상. <laughs> 자본주의 세상. 이 세상은 자본주의지, 후후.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는 돈만큼 중요한 건 없어요, <laughs> 여러분. 솔직히 돈 없으면 사 먹을 것도 없잖아요. 세상에 공짜란 없어요. 시시콜콜 그거 먹고 사는 거지. 그런 거 다 먹고 사는 거예요. 안 먹고 사, 안 사가면은 별로 안 좋습니다. 사람들 그거죠. 저 사람 뭐야 인 거죠. 이거 예습니다. 될까? 내 걸리는 거 보이세요? 내 걸리잖아요. 봐봐. 끊기는 거 봐봐. 여러분 화면에서도 끊길 겁니다.
네, 다 끊겼고요. 이거 왜 끊기는지 저도 모르겠네요. 핸드폰이 낡아서인가? 후후. 낡았긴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잠깐만요. 파간물. 어우, 진짜 봐야 되겠다. 여러분, 안녕! 빠빵!